마포광남벨라스아파트 경매물건 권리 분석과 핵심 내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천삼 년 사용 승인받은 준공 이십이 년차 소규모 단지 아파트로 총 두 개동 삼십팔 세대 계단식 구조입니다. 내부 구조는 사십육 평, 방 네 개, 욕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감정액에서 이외 유찰된 상태로 삼십육 퍼센트 저감된 팔억 삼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입세대 열람 결과 후순위 전입자 등재되어 있으며 후순위 전입자 등재된 사건으로 인수되는 보증금액은 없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이태원 새마을금고로 이하 권리는 모두 소멸되므로 인수되는 권리사항은 없습니다. 경매 신청 채권자는 이태원 새마을금고로 청구액은 칠억 일천만 원입니다. 물건가액 대비 청구액으로 보아 취하 가능성이 적은 물건입니다. 본경매 물건은 채권자 이태원 새마을금고에서 신청된 임의경매 사건으로 말소기준 등기 이후 모든 권리사항은 민사집행법상 소멸합니다. 법원 현황조사 및 전입세대 열람 결과 후순위 전입자 확인됩니다. 임대관계 미상의 후순위 점유 사건의 경우 다소의 명도저항이 예상됩니다. 이에 저희는 법원에 공식 등록된 업체로 안전하게 소유권을 취득하고 명도 전문 법무법인을 통해 완벽한 명도 절차를 수행해드리겠습니다. 입찰 준비 중이시거나 추가적인 문의 및 다른 물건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